사 번님.
안녕하세요.
어디 갈,
아, 어디 가실래요?
쉽지 않았어요.
아, 나 따라와야지 그럼.
뭐, 삼 번 뭐, 오케이, 뭐.
어, 이제 시프트 버튼 누르면 무조건, 무조건 아래로 떨어지네요.
네네.
당연하죠.
그것도 모르고 그냥 밑으로 떨어졌네.
자동차 보인 사람.
저희 있는데 누구 내렸나요?
아니, 아니요.
프리파밍인가요?
네네.
나는 권총 들고 있는데 누구 총 있는 사람. 아싸, 권총이 카구다. 다 죽었다.
아, 여기까지 가야 되네.
일단 카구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권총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야. 쭉 계산을 옮겨가지고.
씨발 카고 안 쓸래. 카고 안 쓴다 했는데 또 카고 나옴. 개꿀잼.
나 미니 주라.
내가 쓸 거야.
그래?
싸가지 없.
이런 싸가지 없는.
뭐야 좀 재밌어요. 괜찮아. 아하하. 아 씨발 너무 재밌다.
아하하하하.
고맙죠. 받아준 사람 저밖에 없죠. 인정해요.
하하하.
왜 템이 안 나와?
마이크는 전부 다 되는데 한 명은 말을 안 하냐. 응, 응. 그리고 차, 차 뽑아서 나 좀 마중 나와줄 사람. 카, 어, 샷건이 무서운 줄 알았는데.
방금 누군가 flare gun을 쏘는 듯한 소리.
어, 그거 제가 싸우는데?
내가 쐈는데 뭔 말도 안 되는 개구를 할 거냐.
어, 너랑 나랑 같이 샀냐? 뭐야, 한 집에 카우 두 개 나, 두 개 나오네. 쓸모도 없는 거. 파트너 나오지. 어, 틀은 누구냐?
야, 이 게이.
싸가지 없어.
너 국뽕 친다. 잡으러 갔어라.
잡으러 갈 사람? 나랑 같이 잡으러 가자. 국공 어디야? 찾아봐 빨리.
겁나 멀어. 뭐, 이 쓰냐? 이백 쓰냐?
배율이 없다.
여기 삽에 세 개 받.
주워줘.
근데 어딘지 까먹었어.
Thank you. 주워줘.
어딘지 까먹었어.
주워줘.
뭐냐? 부모님이 주선수인데.
삽에 안 주워주면 사번님이 죽는다. 주워라.
아, 파츠가 안 나오지? 깎게.
오이 씨발.
그래갖고 총으로 대한민국을.
평화롭다.
바람.
총알 좀 주워줄 사람.
갈 길이 멀어요. 빨리 오산 불고기.
아, 개심노잼. 아하하. 너무 재미있다.
느헤, 느헤, 느헤,
저 변태가
빨리 오산 불고기.
재밌다. 와. 어, 존나 재밌어. 감동했어 나.
아, 니가 받아주니까 다 하잖아.
강등. 바람.
아, 내가 받아주니까 더 한 거야? 받아주면 안 되겠네 이제부터.
받아주지 말고 육지를 받아주지 말고 유진, 유진 줘.
수고. 그러니까.
안 받아주니까 이제 안 하네.
받아주지 말고 유진, 슈 달라고, 슈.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<laughs> 차로 치웠어.
<laughs> 누가 치웠냐?
사 번이.
미안해.
<laughs> 어떻게 사부님 재미없으면 말로 하지. 그걸 굳이 그러고 차로 치워보네. 뭔가 속 시원하긴 하다.
미안해.
오케이, 대리만족 좋았다.
대리만족 좋았다. 내가 칠 순 없잖아.
말로 하지.
<laughs> 아, 얼마나 듣기 싫었으면 저러고 치워보냐. 말도 안 하고.
빠밤.
삼갑바.
오, 졸라 싸워대네. 응.
와씨, 내 쪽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총 맞기 전에 도망가야지.
그나 애들 죽이러 다녀야겠다.
허세, 허세 발견.
짝짝짝. 꺾기 팔 꺾기 짱. 야, 사운드 존나 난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계속 가야 해. 다음 목표는 여기. 응. 아야.
왜 자꾸 혼자 말해?
아야, 아파.
너 사바한테 아, 아, 안
아파.
내가 볼, 내가 볼 때 저 새끼 변태라니까?
탈버리는데?
<laughs> 렌타이, 렌타이ですね.
내 맘, 내 맘 알, 아, そうですか.
렌타이, 짜빠리,
못하,
빠이 ですね. 어, 잡았다, 너, 잡았 또 나 때리러 온 거야?
도망가라. 니 진짜 니 와.
무서워.
다 잡았냐?
아, 꼭 막판에 씨발 한 마리 잡으려면 죽냐?
아, 진짜.
그래도 총알 없어갖고 대타만 있어서 잡았다 인간적으로.
일로, 오- 허세,
허세? 아, 족같다 진짜. 잡을 수 있었는데.
허세, 대박.
대타만 있었으면. 어? 뭐야, 킬 떴네? 개꿀.
일 떴다고?
어.
그거 아니야? 경박사.
아니야, 아니야.
왜 안 보이냐? 씨,
야, 차 소리.
<laughs> 쟤 뭐하냐? 베린인데?
아니 나 나 총 존나 족같게 쐈거든? 이걸 뒤졌다고?
아니,
병신 새끼야 이거? 어, 나 나한테는 고마운 새끼지.
이거
먹을 것도 많네.
아이 고마워라. 내가 원하는 보정기도 있고 이쪽 있고.
뭐 이렇게 차 소리가.
아슬아슬하게 커트라인 들어왔다. 어때 복수해준 거? 기모띠 하냐?
안 기모띠.
내가 볼 때 저 진짜 단단히 미친 새끼 아닐까? 야, 배 심지어.
너도 배그한 사람, 아, 배그 만나본 사람 중에 제일 병신 같아.
기모,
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 진짜 제일 관심이 필요한 사람 같아.
안 기모.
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? 안 돼, 이런 거 받아주면 계속 한단 말이야. 이런 거 진짜 계속 나중에 받아주면 진짜 지가 잘한 짓인 줄 알고 계속해. 받아주면 안 돼. 말 사라졌어. <laughs>
게이데이기야.
장난인 거 알죠? 내 맘 알죠? 아, 관심 받고 또 무시하는 거 봐, 진짜. 알았지? 다음 받아주지 마. 알았지?
게이데이.
아, 이게 페이지 투야?
Let's go 사 번이. 쭉쭉 안으로.
아, 치가 쓰레기더라.
기다릴까? 그럼 다시 풀스프로.
아, 말 잘 듣잖아.
빨리 오산 불고기.
진짜 몇 살이야? 막 마흔 살 되는 거 아니지?
조개살.
아, 미안하다. 또 물어봐.
갈치살. 와맥 있어.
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어. 사과할게.
와맥.
아, 물어볼 얘한테 물어봐야지.
어, 엄서모. 에이. 어헤이.
이 번이야 이 번. 안 나오고 구경하고 있잖아.
다음 자기장 보고. 아, 여기 같이 있으면 안 된다, 기우. 저쪽으로 가. 저쪽으로. 아, 내가.
아, 씨발놈의 새끼.
아, 따라오면 안 된다, 기우. 저쪽으로 가라, 기우. 난 이쪽에 있어. 아, 안 된다, 기우. 예. 아이고, 아이고, 이게, 이게, 아이, 아이. 아유, 아유. 이렇게 된 이상. Let's go, 바비, come on, 바비.
할 것.
딱 붙어서. 전략적으로.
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할 거면 여기 엎드려 있는 게 최고의 전략인데.
사삼삼, 오삼삼. 다이나믹하게. 일단 여기. 옆에, 옆에.
여기 엄폐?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엄폐 엄폐.
아니, 다 같이 있으면 죽는다, 그.
엄폐라며. 아 진짜.
거기 있어.
알았어 알았어.
약진 앞으로. 약진 앞으로.
아니, 앞에 풀 있잖아. 나 앞에 풀로 들어가. 오케이. 들어가, 들어가, 안으로.
어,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안 들어.
나, <laughs> 오케이.
어.
아, 따라다니면 안 된다고.
아, 이거 갑자기 마음에.
어, 저기 사람.
어디 어디.
졸라, 이백십 방향 졸라 멀리에 사람. 졸라 멀리.
어디서 개, 개구라를 까고 있어.
진짜인데? 어머. 아, 지금 여기서 이루어 있을 상황이 아니라.
이렇게. <laughs> 삼 번 방해자.
아, 자, 아, 자꾸 나만 두굴 따라다닐게요? 이렇게 된 이상 할 수 없다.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수밖에.
오케이 오케이. 처음부터 그랬으면 편할걸.
오! 오!
우리 쏜다 우리 쏜다. 아, 삼 번 때문에 또 걸렸잖아. 아, 진짜.
숨어라, 숨어라.
어디 어디서 쐈는지 기억해?
몰라, 몰라. 유시영어. 그쪽이다, 그쪽.
그 사 번이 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뭔가?
응, 사 번 핑이 있다고 찍어놨다.
여기 우리가 접수한다.
나만 안 보여 사 번님?
여기 우리가 접수한다.
감히 누가 나의 아지트에서 나대래. 저 스마트핑 보이지? 저 집에 있어 일 층.
그렇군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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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맞았다, 총 맞았다. 아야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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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파라.
어 씨발. 오, 좆됐다. 뚝배기 뚝배기 날라갔다. 뚝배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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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변태새끼라니까 저 진짜. 관심을 못 받았나봐 요즘. 내가 줄게. 미안해. 잘못했어. 원래 우리 엄마가 좀 부족한 아이들은 관심을 좀 많이 주라 했어. 알지?
안 보이는데? 씨, 우리 땅.
안 보이지.
카고 있냐, 카고? 나 괜히 디엠알.
하고 있지, 나.
아니, 내 건 있냐고, 내 거.
내가 줄게. 일로 와.
그 너 거잖아.
줘도 돼.
아, 그래? 고마워.
아, 총, 탄 주세요.
뭐 육 배까지, 육 배까지 줄까? 총알? 총알 많이 줄게. 육 배를 받았으니까 내가 다 닦아줄게, 이제. 나 받은 거엔 보답하는 사람이다.
오, 자기장 꿀, 꿀.
야, 사배 줘봐, 사배. 지금부터 필요한 거 사배야.
네. 나 육백으로.
지금부터 누가 사배를 들고 있냐에 따라 승패가 달라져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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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파.
아, 진짜 내가 아직 관심을 덜 줬나? 더 줘야 되나? 까비, 까비.
와, 자기장 우리 거.
우리 거, 우리 거. 오케이, 개꿀, 개꿀 밥도둑 빨았어. 아, 왜 이러고 렉이 심하지?
또 한 명 돌아서 일로 온다.
어디 어디? 위치 말해 위치.
밑에, 어, 집 안으로 왔어.
어디 어디
어, 왔나?
어디 어디?
조심해. 한 명 돌았어, 일로.
일 층 일 층 내가 접수했어.
라자, 라자.
혹시 모르니까 계단에 한 명 있고 나 여기 방에 숨어갖고 들어온 새끼 잡을 거야.
아, 나 한 대 또 맞았어. 총 맞았죠.
와 뭐야, 일 층 있어 일 층! 오!
조심해. 일 층 있다 그랬잖아.
아 이러고 당당하게 있을 줄 몰랐지.
수류탄 깐 거 아니야? 어, 아니구나.
아 연막이야 연막. 들어온 거 확인할게.
조심해, 조심해. 나 여기 보고 있을게.
당당한 새끼네. 당당하게 째고 있네.
빨리 올라와, 빨리 숨어.
나 저 갑, 갑바만 갑바만 먹고 와도 돼?
지금 갑바 먹을 테니. 수류탄, 수류탄.
아 수류탄이야?
아이, 야, 이씨.
아니 수류탄인지 내가 알았겠냐고. 아 이거 두 번째 기절이야 또. 아 미치겠네 진짜. 연막 연막 까준 줄 알았는데 수류탄이었네. 씨발. 괜히 갔다가 또 뒤졌어. 아이 씨발 구상 다 써버리겠네 여기서 이러다. 자기는 살짝 이동해야 돼. 뒤, 뒤에서 갈래 앞에서 갈래?
아, 아이, 별로 안 먹어.
어, 이 새끼 갑바가 없네?
우리 가야 된다, 곧.
어떡할래? 어디로 갈래?
가야 돼. 내려가.
일로 숨어.
우리 앞에 사람 있어. 여기 나무.
알아. 알았어. 이쪽에도 있다.
씨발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안 나댈게, 안 나댈게. 아, 갑바 없다니까. 씨발, 몸뚱아리 노리네.
오메! 여기가 어디요? 오메, 무서운 거. 살려야 수가 없구만.
어, 사번님 어떻게, 사번님 어떻게, 못 살려, 못 살려.
내가 살릴 수 있어! 어, 살리고 튄다. 그리고 연막 또 까야지. 오! 연막 까면서 가야겠다.
아, 씨발, 내 쪽에 사람 두 마리.
아, 진짜? 조심하라.
한 마리인가? 아, 삼 번, 쓰리.
아하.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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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까비.
아하. <laughs> 또 이 등 했어.
레알 개까비, 또 이 등 했어.